안녕하세요. 쿠킹앤아트입니다. 오늘은 얼음틀을 이용해서 초간단 초밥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밥 이 인분에 식초 두 큰술, 설탕 한 큰술, 소금 조금을 넣고 섞어줍니다. 얼음틀에 랩을 얹어준 뒤에 연어와 불고기를 넣어줍니다. 여기에 밥을 얹어준 뒤에 랩을 얹고 꾹꾹 눌러줍니다. 얼음틀을 뒤집어준 뒤에 칼로 잘라 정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무순을 올려주면 간단하고 예쁜 연어 불고기 초밥 완성입니다.